살육의 천사 에피소드 사 마지막 에피소드 시작해볼까요? 자, 이제 살육의 천사도 이제 거의 마지막이죠? 어느 정도 될까? 마지막 에피소드는 길이가. <clears throat> 지금 이제 지하 일 층으로 올라왔죠? 기다려, 잭. <clears throat> 그쪽으로 가지마. <clears throat> 어쩌지? 어떻게 하지? 생각해보자. 하지만 어이, 레이! 뭐하는 거냐? 아, 아, 아. 어이, 레이! 아, 이거 어떻게 하더라? <clears throat> 진짜 지방 같구만. 뭐야? <clears throat> 진짜 지방 같구만. 어이, 왜 그러냐? 무슨 표정이 그래? 피곤하냐? 피곤하구만. 자. <clears throat> 이 사람들? 실밥투성이구만. 실밥투성이래. 뭐야? 파리 인형이잖아. 입하고 몸이 딱 붙, 입하고 몸이 딱 붙어있어? 딱 붙어있는데 이거 인형인가? 잭. 그만둬, 잭. 뭐가 있을지 모르니까 함부로 만지면 안 돼. 뭐? 잭. 하지마, 잭. 너 임마 아까부터 왜 그러냐? 이제 와서 이딴 걸로 뭘 쫄아 있는 거야? 어야, 소리가. 뭐야 이거? 시체잖아. 기분 나쁘구만. 잠깐, 잭. 부탁, 부탁이야. 부탁이야, 죽여줘. 빨리 죽여줘. 야 임마, 갑자기 뭔 소리 하는 거야? 부탁이야, 빨리. 왜 이러지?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여기서 널 죽여서 어쩌라고. 아직 바깥에 나가지 못했다고. 게다가 내가 죽이고 싶은 건 그딴 얼굴이 아니란 말이야. 하지만 이 책은 뭔가 기억이 나는 듯한. 그래, 이건 성서야. <clears throat> 신이라는 건 거짓말쟁이나 더러운 자들을 싫어한다. 부탁이야, 잭. 빨리 나를 죽여줘. 아무것도 모른 채로. 부탁이야. 지금 눈앞에 있는 나를 죽여줘. 눈앞에 있는 나? 부탁이야. 나의 신이라면. 어, 쓰러졌어. 어이! 어이, 웃기지 말라고! 정신 차려! 저건 치웠네. 시, 집합투성이 시체. 뭐냐고 이 녀석. 갑자기 쓰러지고 말이야. 피곤한 건가? 뭐 무리도 아니지. 게다가 묘하게 당황하더니 이상해지고 말이야. 아우, 제기랄. 여기까지 와서 절망스러운 얼굴이나 하고. 이제 와서 그런 얼굴을 해도 재미없다고. 재미없구만. 나의 신이라니 날 말하는 거냐? 아이, 뭔 소린지. 기분 잡치는구만. 뭐, 생겨, 뭐, 종이 같은 게. 뭐냐 이건? 레이 가방에서 뭔가 떨어졌는데. <clears throat> 아우, 읽을 수가 없다고! 하지만 얼굴 사진이 같이 있는 걸 보면 이게 나고 이건 레이인가? 이거 숫자 정도라면 읽을 수 있겠구만. 그건 그렇고 다 죽어가는 얼굴하고 있군. 어, 무슨 소리지? 그러고 보니 데니 녀석을 아직 못 찾았지. 이 소리 우리가 들어왔던 문 쪽에서 나는 것 같은데. 아, 움직여야 돼? 아, 움직이는 거구나. 자동으로 되는 줄 알았네. <clears throat> 여긴데, 들어온 문은? 여기구만. 어? 뭐야, 소리를 낸 거니 장난감이냐? 아, 장난감이구나. 부셨어. 정말이지 이쪽은 짜증난 참인데 헷갈리게. 문 잠긴 거 아니야? 아, 다행이야. 잘 쫓아냈어. 정말이지 너는 무엇이든 부수려고만 하는구나. 여제, 그렇게 세게 문을 두드리면 쓰나. 지쳐서 잠든 레이가 깨버릴 거라고. 데니 이 자식!
유감이지만 네 무식한 힘으로도 안 열려. 이 층의 문은 이래봐도 아주 튼튼하거든. 어이, 무슨 짓이야? 이거 열어도 되니? 그렇지, 잭. 열어도 되지만 아직 때가 아니거든. 저기 레이첼. 아, 빨리 깨어났으면 좋겠네. 어이, 그 녀석한테 뭔 짓이라도 하면 죽여버린다. 그런 말 하지마, 잭. 나는 레이첼을 죽이지 않아. 하지만 지금의 나는 카드를 다 보았지. 레이첼의 안전과 그리고 이 건물의 출구 위치도. 뭐? 저기 잭, 그 모자란 머리로 잘 들어둬라. 넌 글씨도 읽지 못하는 어리석은 녀석이니까. 그런 네게 힌트와 도움의 손길을 주겠다고 말하고 있는 거야. 넌 아무것도 모르면서 태평하게 그녀의 곁에 있었지. 게다가 그녀에게 신이라고 불리면서 너도 기분이 썩 나쁘지는 않았나 보군. 야 임마, 기분 나쁜 소리만 하지 말고 알기 쉽게 말하라고. 그녀에 대해 전부 알아봐. 이 층은 그녀 그 자체니까. 그리고서 생각해봐. 그녀에게 정말 어울리는 건 무엇인지. 그 선택지에 따라서는 너를 여기서 내보내줄 수도 있어. 물론 너 혼자만 말이지. 뭐냐고? 무슨 소리인지 하나도 못 알아먹겠구만. 어이, 일어나 레이! 그녀는 보석을 숨긴 채 자고 있어. 네가 알기 전까지 그녀는 깨어나지 않을 거야. 어이, 웃기지 마. 사랑 웃기지 마. 제기랄. 얼마만 돼 그 녀석에 대해서 알아라고? 그런 거창한 비밀이 있다는 거냐? 신이님, 그 녀석의 정체니 뭐든. 생각만 해봤자 의미 없어. 이 안에 닥치는 대로 뒤져보면 뭔가 있겠지. 어쨌든 여기부터 찾아봐야겠구만. 기록. 왜 갑자기 기록을 했지? 뭔가 위험한 거 아니야? 어어. 어, 어, 어디야? 어, 웬, 어. 아, 저, 저절로 피해졌어. 뭐야, 저건? 못 피했으면 맞을 뻔했잖아. 화살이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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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야. 어, 다 피했네. 뭐야, 여기? 어떻게 생겨먹은 거야? 함정투성이야. 이거 완전 죽이려고 환장한 거 아니냐? 아우, 제기랄, 귀찮아 죽겠네. 어, 여기가 엄청 위험한데? 이건 뭐지? 별거 아닌가? <clears throat> 뭐야 이건? 하얀 판이로구만. 뭔가 글씨 같은 게 적혀있는데 읽을 수가 없구만. 그래도 일단 가지고 갈까? 하얀 플레이트를 손에 넣었다. 소지품으로 돌아오면 알 수 있는 거 아니야? 두 개의 이름이 새겨져 있는 플레이트. 자, 함정 조심. 어, 뭐야? 뭐야? 여기 바닥 괜시리 삐걱거리는데? 아, 어, 기록 저장. 뭐야, 왜, 왜?
어, 뭐야? 함정이야. 아, 아, 게임 오버야? <laughs> 어, 이거. <clears throat> 단단한 문에 자물쇠가 걸려있고 문 손잡이도 없다. 문 중앙에는 못 같은 것이 있어서 무언가 걸 수 있을 것 같다. 뭐야, 어떻게 하는 건데? 어, 뭐야? 뭐야, 이거 어떻게 하는 거지? 잠깐만. 바닥이 뭔가 틀린가? 잠깐만요. 바닥을 한번 자세히 보자. 아, 여기 좀 금이 가 있구나, 바닥에. 자세히, 아, 이거 화면이 작아가지고 잘 안 보인다. 됐다, 됐다. 잘 보인다. 단단한 문엔 자물쇠가 없고, 열 수가 없네. 이쪽으로 가볼까? 아, 이쪽으로 못 가고. 이리로 가볼까? <clears throat> 잠깐만, 뭐 써야 되나? 아이템을? 자, 조심조심. 혹시 이걸 써야 되나? 어, 아니네. 어, 언젠가 쓸 때가 있겠지. 어, 여기 왜 피가 이렇게 있지? 이거 뭘까? 별거 아닌가? 이건 뭐지? 피자인가? 뭐지? 피자야. 왜 피자가 있는 거냐? 이거 먹어도 되나? 먹으면 안 될 것 같은데? 먹지 않는다. 뭐 나도 배가 고프긴 하지만 백 퍼센트 독이야. 하지만 피자가 나온 경우 먹는다. 일단 먹어봐야지. 궁금한데. 매워? 뭐야? 아, 맵다고 부셨어? 아, 게임 오버인 줄 알았네. 제기라 맵잖아. 개 같네. 함정이냐? 성격 개판이구만. 아, 매운 걸 못 먹는구나. 나도 못 먹는데. 뭐야? 무슨 유리판 같은 게 있는데? 지하, 아, 문이야? 그차? 꿈쩍도 안 해. 방탄유리야! 아, 방탄유리인가? 밀어도 당겨도 두들겨도 밟아도 끄떡도 안 하네. 낫으로 때려봐. 잠겨있는 건가? 제기랑 열쇠를 찾아야 하나? 귀찮다고? 열쇠 찾자.
음, 보통은 피자 같은 거 먹으면은 독, 독이라서 죽을 텐데. 여기 잠겨있고. 화장실이다. 어, 자, 여기 너, 대놓고 반짝거리기? 어이, 안에 뭐가 있는데? 손에 넣어본다. 이런 제기래. 아, 아, 들어. 뒤적뒤적. 아, 아, 토했어. 열쇠를 손에 넣었다. 비유가 약하네. 열쇠라니 이런 개같은. 이딴 곳에 넣어두다니 머리가 어떻게 된 거 아니야? 손 씻고 싶어. 어, 의외로 깔끔한, 깔끔 떠는 성격이잖아. 물이 안 나와. 손을 깎아야 되는데. 여기. 뭐지? 뭐야, 왜 이래? 뭔가가 문 거 같은데? 피라냐를 키우나? 뭐지? 뭐가 있는 거지? 뭐야? 물고기가 있어. 짓고만한 물고기 주제에 톱니 같은 이빨이니 건방진 녀석이구만. 피라냐네. 물고기는 내가 먹는 거지 내가 먹히는 게 아니라. 덕분에 손이 피투성이구만. 뭐 아까보단 낫지만 갈까? 오야. 짜증나는 얼굴한 물고기. 열쇠는 저기 문에다 쓰는 거겠죠? 여기. 열쇠. 아, 열쇠를 아, 이렇게 사용하는구나. 이 열쇠는 그다지 만지고 싶지 않지만 어쩔 수 없지. 열렸는데. 내려갈 수 있는 건가 이거? 내려가봐. 내려간다. 안에 뭔가 있겠지. 감옥 같은데? 또 이상한 곳이군. 지혜까지 있다니 헷갈리게 말이야. 애초에 여기에 그 녀석이 뭐가 있다는 거야? 어, 뭐지? 어, 뭐야? 짐승 냄새가 나는데 안에 뭔가 있어. 여우인가? 아, 얘 여우가 아니라 늑대이지. 여우는 캥캥, 캥캥이지. 응. 어, 뭐야?
어. 아, 큰 개였어. 겁나 큰 개잖아. 대체 여기 뭐하는 동네야? 침보박이 더러운 똥개들이구만. 내 싸워야 돼 혹시? 어이, 물면 패버린다. 쉽게 당하지 않겠다 이거냐? 쳐 죽여주마. 아, 내가 해야 돼? 물린다면 결정적이 않다. 아라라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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 어, 뭐지? 뭔가 밟아버렸어, 제기랄. 또 뭐 장치냐? 어, 뭐야? 웃기지 말라고! 함정이라니 무슨 집안이 있다이야! 이 층 관리인 녀석 진짜 어떻게 되면, 되면, 아, 힘들어. 대먹은 놈이야? 뭐, 떨어지는 거야? 어떻게 되지? 아우, 제기랄. 어, 뭐지? 너는 조금 신중해지는 편이 좋겠건지. 댄인가? 아, 아니구나. 너는 조금... <clears throat> 그래도 어차피 이렇게 되리라고 생각하고 있었지만. 닥쳐! 왜 네 놈이 여기에 있는 거냐? 왜 도와준 거냐? 뭘 너무 간단하게 끝나면 재미가 없어질 것 같아서 말이지. 내 충고를 듣, 듣지도 않고 나이프를 겨눴던 그 소녀. 레이첼 가드너는 지금 데니와 함께 있는 건가? 몰랐으니까. 그리고 지금 너는 그 소녀를 되찾기 위해서 움직이고 있는 게 아닌가? 그게 어쨌는데 뭐 볼일 있냐? 음, 쟤, 너도 이런 일에 감정을 드러내게 됐구나. 뭐 그게 이상하냐? 비웃지 말라고. 아, 미안하군. 비웃었던 건 아니야. 그러면 뭔데? 아니, 그저 왜 네가 이렇게 되었는지 알고 싶을 뿐이야. 뭐? 이렇게 되었다니 뭔 소리 하는 거야? 여기 있는 녀석들은 이래서 싫다니까. 그 중에서 네가 제일 모르겠다고. 뭐냐고 대체. 제대로 설명해봐. 흠, 그렇군지. 네가 얼마나 알아야 될지 모르겠다만 설명을 해주마. 손은 왜? 나는 어릴 적부터 신을 믿는 자들을 이 눈으로 봐왔지. 그들 아름답기도 했지만 맹목적이고 추악하기도 했다. 때론 사람들은 신을 인정하고 싶지 않은 것을 규탄하기 위한 도구로 사용하기도 했고, 그리고 자기 멋대로 신의 모습을 휘두르지. 나는 예전부터 의문을 품고 있었다. 저러한 자들을 보고 싶은, 시, 아니, 보고 신은 진짜 어떤 생각을 하고 있을까라고. 뭐? 나도 뭔 소리인지 모르겠어. 조금은 조용히 이야기를 들어보는 건 어떤가. 넌 솔직한 편이지만 그런 배려가 부족하기도 하지. 시끄러워!
이해되도록 설명하라고 말했는데 알아먹을 수가 없으니까 그러지. 뭐 됐다. 어찌됐든 나는 신의 신분으로서 다시금 신과 동일한 시선으로 세상을 바라보고 싶었다. 이 건물은 그걸 실험하기 위한 정원과도 같은 것이지. 지하 칠 층에 배치한 인간은 그저 관찰 대상에 불과해. 그리고 시험, 시험, 시험? 시험과 시, 시, 시험과 심판을 위해서 천사들의 도움이 필요했지. 천사라는 직책은 사람을 죽임에 있어 저항감을 느끼지 못하는 자가 적합하지. 뭔 개소리야. 데니, 에디, 캐시, 그리고 잭, 너다. 그런데 너는 다른 자들과는 다를지도 모른다고 생각했다만. 그렇다만 너는 너무나도 순수하고 무지한 자였다. 사람을 죽이는 것밖에 모르는 순진무구한 자. 그렇기에 나는 네가 천사로 남을 수 있도록 해주고 싶었던 거다. 하지만 잭, 너는 지금 이곳의 규칙을 깨고 제물이 되어 여기서 나가려고 하고 있지. 뭔데? 그래도 죽일 셈이냐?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라. 죽일 생각은 없다. 바깥으로 나오고 싶을 뿐이었던 네가 지금은 레이첼 가드너와 함께 나오고 싶어하는 것처럼 보여서 말이지. 그 이유를 알고 싶어져서 말이야. 한마디로 관찰 대상이 너희 들로 바뀌어 있다는 거지. 역시 무슨 소린지 모르겠다고. 아, 지금은 그대로 괜찮아. 나도 네가 말로 설명할 수 있으리라고는 생각하지 않으니까. 그리고 관찰은 아직 끝나지 않았으니 답은 아직 나오지 않을 테지. 전부 보겠다 이거냐? 어이, 신부하라범. 그런 생각이었다만 마음에 들지 않는다면 사과하지. 재미없긴 사과한다고 해도 아무것도 없어. 아, 그러고 보니 데니가 낸 문제는 네가 풀기 어려울 것 같군. 좀 도와줄까? 뭐? 진짜냐? 그래, 진전이 없는 것도 재미없으니까 말이지. 아무리 노력해도 답이 안 나온다면 다소나마 조언은 해주마. 그 대신 나는 너희들의 행동을 이 눈으로 확인하겠다. 아, 힘들다. 너희들이 어떻게 행동하는지, 무엇이 되려고 하는지, 어떤 인간인지 나는 보고 싶다. 알았다고. 그전, 아니, 너 목소리 하기 힘들어. 너는 레이첼 가드너에게 신이라 불렀을 때 어떤 생각을 하고 있었지? 이놈이고 저놈이고.
토나와. 그렇군. 어이. 왜 그러지? 어려운 말만 하지 말라고. 아, 나 어이 했는데 담배 하나만 있으면 갖다 <laughs> 이거 이거 생각났네. 나는 하나도 못 알아듣겠다고. 너희들 전부 그냥 멍청하게 보인다고. 그렇군. 어이, 담배 하나 있으면 하나 갖다 줘라. 맞나? 그거 죽기 딱 좋은, 아유, 헷갈린다. 여기 못 들어가나 여기? 짐승의 냄새가 풀풀 난다. <clears throat> 뭐지? 아, 물어봐야 돼? 말을 건다. 어이! 뭔가가 아니라고. 이제 어떻게 해야지? 솔직히 여기서 뭘 더 해야 될지 모르겠다. 열리지 않는 곳들 뿐이고 열쇠도 없어. 그리고 가지고 있는 건 이 플레이트 정도. 치, 그건 단순한 플레이트인가? 뭐? 글씨가 쓰여져 있는 건 알고 있어. 하지만 읽을 수가 없다고. 거기에 이름이 적혀 있다네. 이름? 그 name plate는 방 주인의 문에 거는 물건이다지. 짐작 가는 곳에 걸어보면 될 거다. 무언가 반응이 있겠지. 일단 적당히 걸어보면 되는 거겠지. 그래, 그것도 괜찮겠군. 말해두지만 남자와 여자 이름이 적혀있다. 아마도 부부겠지. 몰라 임마. 아, 내가 알아서 할 거야. 몰랐으니까. 올라간다. 방무한테 거는 건지 몰랐으니까. 조심조심. 여기 빠져요. 플레이트를 걸어. 뭐지? 문이 열렸나? 왜 안 되지? 안 되네. 여긴가 그러면?
오, 됐다! 열렸어. 자, 누구 방이지? 잠깐 끊었다 할까요?